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 소장 이경입니다. 네, 오늘은 공장 어떻게 찾나? 어떤 공장이 좋은 공장이에요? 라는 주제를 놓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천안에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천안에 49%까지 가격이 떨어져 있는 공장이 하나 나온 거예요. 49%? 대박인데? 라고 하면서 갔죠. 그런데 이 공장의 특징은 뭐가 있었냐면 감정가가 23억인데 그 중에서 8억이 기계였었어요. 기계도 어떤 기계냐? 뭐 이동이 가능한 그런 기계가 아니고 아노다이징이라고 해서 금속 도금하는 설비거든요. 네, 금속 설비에 관한 기계가 공장 안에 꽉 차 있는 그런 공장이었던 거죠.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땐 이 기계가 쓸 데가 없어요. 딱 그 아노다이징 업체, 도금을 하는 업체한테는 이 기계가 보물이고 굉장히 소중한 거일 수 있지만 그냥 투자자 목적으로 들어갔을 땐 이거는 치워야 되는 폐기물 또는 고철값밖에 못 받는 그런 쓰레기인 거죠. 네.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매력적이지 않은 물건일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컨설팅을 많이 하고 저희 주변에는 많은 사장님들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도금을 하시는 업체 사장님이 이 물건을 낙찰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장이 어떤가 괜찮은가 해서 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저는 두 가지 방식이 있겠죠. 첫 번째로는 제 거래처 중에서 도금을 하는 업체한테 사장님 여기 아노다이징 하는 업체인데 관심 있으시면 한번 받아보실래요? 라고 할 수도 있고, 두 번째, 회사가 만약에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하면 제 전공을 살려서 그 회사를 더 잘 운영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임장을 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기계가 멈춘 지 3년이 넘었던 공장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걱정이 되냐면 혹시라도 망하시기 직전에, 이 기계를 멈추기 직전에 핵심 부품 몇 개를 빼서 갔으면 어떻게 하지? 그럼 기계를 못 쓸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고철이 될 수 있는데 라는 걱정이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원래 대표님께서 그대로 운영이라도 하고 계시면 협상의 여지라도 있었을 텐데 협상의 여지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었던 거죠. 더 큰 문제를 말씀드릴까요? 여기 들어갔는데 대형 트럭이 들어갔다가 나올 수가 없는 도로인 거예요. 회차 구간이 없이 지구로 쭉 들어갔다가 거기서 백으로 해서 일반 도로로 나와야 되는 그런 도로 환경을 가지고 있는 공장이었습니다. 이거를 만약에 해결한다고 하면 앞땅을 사서 해결하려면 해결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랬을 땐 또 추가 비용이 들어가야 되는 공장이었던 거예요. 우리 실제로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은 딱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도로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또 하나 단점이 있었다고 하면 공장 앞에 민가가 바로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내가 이거 투자자 목적으로 이걸 받았든지 공장을 활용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때 이 민원은 어떻게 감당할 건데요? 공장이 있고 바로 민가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소음이 심한 공장은 들어올 수 없겠죠. 두 번째, 어떤 화학약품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냄새가 나는 공장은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업종에 대해서도 투자를 하기엔 제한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입찰에 참여하지는 않았습니다. 근처 도로변이 아마 한 230만원, 240만원 정도의 거래가 최근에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격이 좋게 나온 공장이기는 했었어요.
그런데도 여러 가지 사유 때문에 고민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천안에 대해서 부동산 사장님이랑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왔는데요. 천안 좋죠. 천안은 뭐 앞으로도 좋을 거고요. 계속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개발 계획도 계속 들려오고요. 그래서 공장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모든 걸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일단 핵심적인 걸 몇 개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도로다. 도로가 출애라가 얼마나 잘 들어갔다가 잘 빠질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일반 주택 경매 받는 것보다 이 공장 경매, 창고 경매 받을 때는 도로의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공장을 활용하려고 하면 층고가 얼마나 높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층고가 높아야지 여러 가지 업종이 같이 돌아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층고가 낮아버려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허물고 지어야 되는데 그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층고가 얼마나 높은 공장이냐 이것도 보셔야 될 거고요. 세 번째, 여기가 혹시 민원이 들어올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곳인지 아닌지를 보셔야 돼요. 내가 딱 갔는데 민원의 소지가 있네요. 민가가 바로 붙어 있어요. 내가 공장을 못 돌릴 정도가 돼요. 그 임차자들 스트레스 받아서 거기 들어올 수 있겠어요? 아니면 내가 운영할 수 있을까요? 안 되니까 주변의 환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여기가 개발 계획이 혹시 잡혀있는 동네인가? 주변이 개발이 되고 있는 동네인가? 주변에 아파트라도 생기나? 아니면 주변에 산업단지로 생기나? 그런 호재가 있는 동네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투자의 핵심은 뭐냐면 개발이 되어질 곳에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냥 저쪽 어떤 뭐 두메산골에 아무데나 땅을 사놓는다고 해서 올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 주변이 어떤가? 이쪽이 서울에서 가깝나? 아니면 유통이 잘 돼야 되나? 도로에서 가깝나? 개발 계획이 잡혀 있나? 이런 개발 계획에 대해서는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섯 번째, 여차하면 내가 쓸 수 있는 공장인가를 생각해 보세요. 여차하면 내가 창고로 써도 되고요. 내 사업에 공장으로 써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실제로 지금 활용을 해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려면 뭘 고민해야 돼요? 우리 직원들의 출퇴근 거리가 얼마나 먼가? 우리 직원들이 그쪽까지 과연 이동을 할까? 아니면 주차는 어떻게 되지? 어떻게 하면 지금의 환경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지? 내가 여차하면 쓸 수 있는 공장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토지를 사거나 아니면 공장을 사거나 창고를 산다고 했을 때, 또는 도로를 사거나 맹지를 산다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짜투리 땅을 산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투자의 핵심이 뭔지 아세요? 과연 내가 이번에 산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앞으로 필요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내 땅을 사야 되는 이유가 있느냐 없느냐. 예를 들어서 제가 뒤에 이만한 맹지가 있는 앞에 도로를 막고 있는 조그만 땅을 산다고 해볼까요? 앞 땅만 사면 뒷땅은 다 내 거가 되는 거잖아요.
뒷땅 사람은 제가 없으면, 제가 허가를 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도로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하면 나는 앞땅을 사도 되는 사람이네요. 하나 말씀드려볼까요? 여기 개발 계획이 잡혀 있는데, 아니면 여기가 뭔가가 될 것 같은데 내가 그 앞에 알박기를 하나 하고 있을 수 있다고 해볼까요? 내 땅을 사지 않으면 개발이 안 될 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하면 이 땅을 살 만한 가치는 있겠죠. 또 하나 얘기해 볼까요? 대형 물류단지가 있다고 해볼게요. 대형 물류센터나 대형 공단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 앞에 땅은 누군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겠죠. 네. 삼성전자가 A라는 곳에 있다고 해볼까요? 삼성전자의 협력업체는 삼성전자 입구에 얼마나 들어오고 싶어 할까요? 그렇다고 하면 그런 계획이 잡혀있는 곳, 그런 물류단지가 있는 곳, 그런 산업단지가 앞에 있는 곳은 내가 사놔도 누군가가 사야 되는 이유가 있는 곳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공장 창고를 볼 때 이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여러 가지를 봐야 되고 현장 가서 많은 것들을 검토해야 되지만, 저는 가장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누군가가 꼭 이 땅을 사야 될 이유가 있을까? 지금 당장 있으면 더 좋은 거고, 앞으로 발생할 수 있으면 사도 되는 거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누군가가 내 거를 탐내할 만한가 아닌가, 이걸 생각하시면서 매입하시는 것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장을 판단하는 방법 이해하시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